올해 사회 전체를 흔든 의정 갈등이 십 개월째 이어지면서 지역 의료 공백이 현실화됐는데요. 내년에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더 악화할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제주대학병원이 내년 상반기 전공의를 모집했는데 단 한 명만 지원했습니다. 보도에 강인희 기자입니다.
십육 년 차 심장내과 전문의. 잇따른 시술과 진료에 숨 돌릴 틈도 없습니다.
여기가 씨티에서 보기에는 병이 꽤 심해 보인다 그렇게 얘기했어요.
의정 갈등으로 아직 복귀하지 않은 제주대병원 전공의는 마흔다섯 명. 김 교수는 한 달 열세 번의 당직을 서며 버티고 있습니다.
병가든 여러 가지 이유로 쉬고 싶은 분도 생길 거고요. 저희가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, 그거는 사실 개인적으로도 고민입니다.
전공의 부족으로 입원과 수술은 전년보다 삼십 퍼센트나 감소했고 환자들도 불편함을 호소합니다.
이제 소아중환자실이나 뭐 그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응급실에서 한 네다섯 시간 있어요.
제주대병원이 최근 내년 상반기 전공의 레지던트 일 년차를 모집한 결과는 더 암담합니다. 규모는 내과 여섯 명, 정형외과와 영상의학과 각각 세 명 등 열일곱 개 진료과에서 스물다섯 명. 하지만 지원자는 소아청소년과에서 한 명에 그쳤습니다.
수년 후에 배출될 전문의가 없기 때문에 향후에 의료의 어떤 그 여건이 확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는 데 있어서 더 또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내년에는 이에서 사 년차 전공의 모집이 예정돼 있는데요. 이대로라면 난항이 예상돼 의료 공백이 계속될 거란 우려가 높습니다. 필수 의료 전공의 확충과 상급 종합병원 지정 준비만도 벅찬 상황. 당직 전문의 도입 등 지역 특수성을 고려한 정부와 제주도, 의료계의 장기적인 대책이 더욱 절실해졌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인희입니다.